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마세라티 기블리 차량입니다. 이천십육 년형으로 약 팔만 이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듀얼 머플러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컬러와 깔끔한 내외관을 보유한 차량입니다. 십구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썬루프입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엔진 스타트 버튼입니다. 핸들입니다. Cruise control, paddle shift, 핸들 리모컨이 적용된 차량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팔만 이천구백삼십일 킬로미터입니다. 블랙박스와 하이패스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